안녕하세요. 오늘은 봄 아우터 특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봄이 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역시 아우터잖아요. 오늘은 디자이너 브랜드부터 쇼핑몰까지 활용도 좋고 또 가격도 괜찮고 옷도 참 예쁜 진심으로 믿고 사는 아우터 맛집들 전부 털어보려고 해요. 올해는 확실히 날씨가 추웠다가 따뜻했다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봄 신상들이 작년에 비해서 더 빨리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저도 벌써 사고 싶은 옷들이 한가득이라 너무 설레는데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브랜드는 던스트. 여기는 저도 소개할까 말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던 게 너무 자주 언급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우터 맛집을 얘기할 때 여기를 빼놓고 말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번 신상은 과연 어떠려나 더더욱 좀 까다롭게 보려고 했는데 또 역시나 올해도 옷이 너무 잘 나왔어요. 진짜 미쳐 정말. 퀄리티 좋은 기본기 훌륭한 데일리 아우터 맛집이에요. 제 wishlist부터 보여드릴 건데 보자마자 이거는 사야겠다 마음먹었던 첫 번째 제품인데요. 비건 스웨이드 핑크 자켓이거든요. 올해는 또 스웨이드 자켓이 필수인 거 아시죠? 봄에 너무 잘 어울리는 핑크인데 스웨이드 조합으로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더 포근한 느낌? 이게 툭 떨어지는 엉덩이를 좀 덮는 정도의 오버핏이라서 부담스럽지 않고 봄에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던스트가요, 미니멀한 오버핏을 참 잘 만들잖아요. 이거는 트위드 자켓인데 아이보리 컬러에다가 트위드 조합이면 사람 취향에 따라서 약간 느끼? 과하다고 보일 수 있는데 이거는 기장도 길고 또 카라가 없는 간결한 디자인이어서 어떤 코디에나 다 어울릴 것 같아요. 봄에 갖고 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거 담아놨고, 색깔 감성 어떻게 된 거야? 이것도 스웨이드 자켓인데 블루종 스타일이에요. 완전 스트리트한 느낌이라기보다 약간은 포멀한 핏에 또 블루 컬러 조합. 딱 얼굴이 화사해 보일 것 같은, 형광등 탁 켜질 것 같은 그런 컬러죠. 그냥 이 안에 기본템들이랑 같이 코디하면 되니까 이거 하나로 룩 완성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고민이야. 작년 FW부터 인기가 정말 많았던 게 또 워크 자켓이잖아요. 이건 던스트만의 특유의 멋스러움이 묻어있는 옷이에요. 이렇게 화이트, 베이지, 코듀로이 조합은 작년에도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봄에 걷어서 입는 것도 너무 귀여워요. 또 올해 가장 주목해야 할 트렌드 중 하나가 맥시핏. 이런 거. 한동안은 하프 트렌치코트가 되게 인기 많았는데 올해는 아예 롱기장이 조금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브라운기 도는 거 말고 이렇게 약간 은은한 오묘한 컬러가 겹치지도 않고 나만 아는 그런 느낌. 깔끔 단정 핏의 그레이 가디건인데 제가 또 그레이 러버거든요. 캐시미어라서 가격이 살짝 나가는 것 같은데 소재가 일단 너무 좋고 앞에 이런 월계수 자수 있는 것도 고급스럽고 매일 입을 수 있으니까 진짜 뽕빼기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브랜드는 해바이해킴. 여기도 제가 예전부터 눈여겨보던 옷자랄 브랜드인데 신상이 특히 너무 예쁜 거예요. 딱 봄스러운 산뜻하고 가벼운 느낌이라서 활용도도 좋을 것 같아요. 으른으른한 키치함도 있고 또 약간의 스포티한 무드까지 있어서 캐주얼 룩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취향 딱 맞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치마랑 세트로 같이 입은 게 너무 귀엽고 일단 적당한 체크 패턴이 딱 제 스타일이에요.
너무 귀여워 보이는 것도 아니고 또 너무 느끼해 보이는 것도 아니고 자켓만 놓고 봤을 때도 밑단이 딱 잡혀있는 그런 크롭 기장이어서 high waist high 있죠. 그런 거랑 입어도 딱 예쁠 것 같고 누구나 충분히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하고 싶고요. 어머, 너무 이쁘다 이것도. 이런 스타일 못 참지. 이쁘죠? 배지를 달 생각을 어떻게 한 거야? tailored fit에 어깨 각이 살아있는 오버핏 스트라이프 자켓인데요. 허리로 갈수록 약간 슬림해지는 실루엣이어서 부해 보이는 핏 별로 안 좋아하신다면 진짜 딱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너무 밋밋한 블랙 자켓은 조금 아쉬울 때 이런 네이비 컬러의 자켓 저 무조건 떠오를 것 같아요. 담아 담아. 편한 옷이 제일 좋아 하는 분들은 봄에 후드 집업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해바이해킴은 로고 자체가 존재감이 확실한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여기는 진짜 코디를 왜 이렇게 잘 짜셔? 편하게 입기용으로 좋아 보였는데 셔츠랑 같이 코디한 것도 아주 멋져 보여요. 올해 또 제가 빠져있는 컬러 중에 하나가 그린이거든요. 근데 막 이런 그린, 스포츠룩에 어울릴 것 같은 체육복스러운 이런 게 또 이렇게 귀여워 보여. 색감이 은근 쨍해서 이거 입고 당장 테니스 같은 거 치러 가고 싶은 스포티한 무드가 뿜뿜합니다. 테니스는 못 치지만 그냥 입고 싶은, 뭔지 아시죠? 이게 후드가 없는 집업인데 대신에 반목 스타일이어서 잠그고 다니면 또 보온성도 좋을 것 같고요. 나 이거 사야 돼. 이건 사야 돼. 이런 가디건 본 적 있나요? 저는 이런 거 처음 봐요. 본 적 없어. 플라워 패턴의 cuthout이에요. 여기 해바이해킴 시그니처라고 하는데 단순히 그냥 꽃을 달아놓은 게 아니라 꽃 중앙을 뚫어놔가지고 패션 디테일로 연장한 게 정말 대박 아이디어. 센스 너무 좋지 않아요? 다음 봄 아우터 맛집은 레이브. 여기도 인기 진짜 많은 브랜드죠. 매번 저도 여기서 신상 살 때마다 다 잘 입어요. 사계절 내내 옷 쇼핑한다 하면은 무조건 일단 레이브는 한 번씩 싹 둘러본 방앗간 브랜드 중 한 곳이에요. 트렌디하고 캐주얼한 무드가 강한 브랜드인데 특유의 그 뭐랄까 막 멋부린 거 아닌 것 같은데 쿨한 매력이 있달까요? 이게 딱 요즘 스타일. 스웨이드 자켓이 너무 유행 탈까봐 걱정인데 또 사고 싶으신 분들 이 정도면은 딱 괜찮습니다. 왜냐? 유행을 절대 안 탈 것 같은 심플하고 좀 미니멀한데 또 약간 트렌디해 보이는 그런 매력이 있달까요? 메인 지퍼랑 소매 지퍼 정도가 딱 특징인데 깔끔하니까 코디하기가 진짜 쉬울 것 같아요. 캡모자 하나 써주는 그런 캐주얼 룩도 예쁘고 미니스커트랑 같이 매치해가지고 포멀하게 입는 것도 어울릴 거고요. 활용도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담아둠. 방금은 약간 프리한 느낌이었다면 이 자켓은 완전 포멀 쪽이에요. 어깨선부터 골반까지 툭 떨어지는 핏 좋아하는 분들은 외길 인생입니다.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저도 진짜 좋아하는 핏이고 출근룩으로도 너무 괜찮겠죠. 이런 거 나와줘야죠. 워크 자켓인데 크롭 기장이에요. 작년에는 워크 자켓이 하프 기장이 많이 보였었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 귀엽고 다 괜찮은데 잘못 고르면 약간 비율이 좀 망가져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워크 자켓의 무심한 매력은 또 가져가되 뚜물마뚜리 되는 기본템으로 갖고 있어도 아주 괜찮을 것 같은 스타일이에요. 또 레이브가 여러분 트위드를 되게 잘해요. 색감이 일단 예쁜데 디테일도 예쁘고 여민 부분이 금속인데다가 독특하잖아요. 과하지 않고 세련된 맛이 있어요. 봄이라서 아이보리가 지금은 더 예뻐 보이는데 블랙도 만만치 않게 예쁩니다. 그 다음 브랜드는 온앤온. 여기도 봄 신상 깔끔하고 괜찮길래 이번에 꼭 소개해야겠다 싶었는데요. 온앤온 하면 퀄리티 무조건 인정. 진짜 실패한 적이 없어요. 정갈하고 고급스러운데 깔끔한 핏을 정말 잘해요. 아우터 카테고리는 오래오래 예쁘게 입으려면 결국에는 퀄리티를 꼭 챙겨야 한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저렴한 아우터는 오랫동안 살아남은 제품이 별로 없어요. 근데 온앤온은 가격이 좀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긴 하지만 올해 입고 내년 입고 내후년도 입고 쭉 입기 괜찮은 내구성 좋은 제품들이 잘 나와요. 이런 건 또 기본이죠. 초겨울, 초봄 이럴 때에는 두꺼운 아우터가 안 땡기긴 하지만 좀 춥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보온을 꼭 신경 써야 합니다. 울이 들어간 캐시미어 자켓인데 그레이 컬러가 딱 클래식 그 자체죠. 코트와 자켓 그 중간 정도의 느낌이니까 환절기 때 너무 잘 쓸 것 같은 아이템이고요. 그리고 스웨이드 자켓 하면은 브라운도 딱 땡기긴 하지만 봄이라 그런지 조금 더 연한 컬러가 없나 생각하고 있던 찰나에 역시 똑똑한 브랜드. 이게 실물로 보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딱 봐도 주머니도 진짜 깊어 보이고 오버핏이니까 편한 거는 말해 뭐해요. 이번에 보니까 아우터 자체는 작년과 올해의 유행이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것도 워크 자켓이거든요. 근데 또 약간 컬러에서 변주를 준 그런 아이템인 거죠. 약간 남방 같기도 하고 데님 같기도 한 인디고 컬러인데 살짝 넉넉 탄탄한 셔츠 같기도 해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편하게 툭 걸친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레더 자켓 나왔습니다. 가죽 자켓은 사실 트렌드를 떠나서 그냥 기본템이죠, 이제는. 전체적으로 깔끔한 넉넉한 핏이어서 오래 입기 좋아 보이고요. 청바지에 입어도 예쁜데 코디하기 편해 보여서 평상시에 손이 많이 갈 것 같고 이거 하나만 있어도 봄 데일리 룩은 끝일 것 같습니다. 코디 만능템. 다섯 번째 브랜드는 비터셀즈. 전 이미 신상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샀어요. 봄 아우터뿐 아니라 상의도 예뻐, 치마도 예뻐. 작년부터 느낌 너무 좋고 폼 미쳤었는데 이번 SS 신상들이 진짜 너무 귀엽더라고요. 추천 못 참지. 트렌디한 분위기가 확실히 독보적이고 비주얼 맛집이에요. 이거 샀습니다, 이미. 쨍한 올리브 컬러가 매력적인 가디건인데요. 여밈 장치가 유니크하잖아요. 이런 게 되게 코디 자체를 여리여리하게 만들어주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넥카라에 들어가 있는 프릴도 귀엽고 girlish한 레이어드로 코디하기 좋을 것 같아서 일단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windbreaker의 해라고 역시나 지금부터 신상들 왕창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거는 또 산뜻하더라고요. 컬러감 자체가. 라이트 핑크 컬러인데 기장도 너무 길지 않고 또 너무 짧지 않은 딱 적당한 스타일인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고 봄봄스러운 사랑스러운 컬러죠. 어깨 부분에 약간 스크래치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것 때문에 약간 이너가 살짝 보일 것 같은데 그게 좀 더 편한 느낌을 벗어나게 해주는 것 같아요. 너무 바람막이 같은 느낌이라기보다 좀 꾸몄다 이런 느낌? 차콜이랑 아이보리가 배색이 진짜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색조합 너무 좋죠? 이 케이블 짜임이라서 좀 더 포근해 보이는 것 같고 주머니도 귀엽고 또 양방향 이게 아래 위 다 가능한 거 있죠? 툭툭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어떡하니. 이거 라떼 아트를 해놓은 것 같지 않아요? 올해의 컬러가 모카무스인데 딱 그런 컬러가 반영된 베이지 컬러 같아요. 이게 레더 자켓인데 워싱이 은은하게 들어간 것도 예쁘고 품도 살짝 넉넉해 보이는데 탄탄하니까 편하지만 엣지 있는 아우터. 지금부터는 쇼핑몰 타임입니다. 꼭 브랜드라고 해서 퀄리티가 좋고 쇼핑몰이라고 해서 좀 떨어지고 이런 게 진짜 아닌 것 같고 잘 고르면 오히려 더 득템하는 기분이에요. 그중에서 제가 먼저 소개할 쇼핑몰은 프렌치 오브. 여기는 지그재그 랭킹에 거의 매일매일 들어가 있는 이미 인기 있는 곳인데 사랑스러운 느낌이 가득해서 제품 썸네일 보면 지나칠 수가 없고요. 데일리한데 디테일이 한 끗 다른 귀여움이 있어요. 흔하지 않은 디자인도 많아서 쇼핑몰이긴 하지만 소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합리적이다. 저는 봄하면 블루종 이런 거 너무 입고 싶더라고요. 10만 원 이하로 이런 거 고르는 거 쉽지 않은 거 아시죠? 얘가 진짜 퀄리티가 너무 괜찮아 보였고 느낌 있는 핑크 컬러에 크랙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워싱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좀 더 이 룩 자체가 빈티지해 보일 것 같아요. 진짜 10년 내내 입어도 질리지 않을 것 같은 야상 스타일인데요. 반 하이넥을 살려서 입는 것도 안정감이 있어 보이고요. 내추럴하게 툭 흐르는 핏이어서 원피스랑 입으면 좀 feminine한 무드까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거 다들 하나쯤 wishlist에 있지 않으세요? 얇은 그레이 가디건인데 넥라인, 오픈 클로징 라인까지 레이스가 들어가 있고 또 리본으로 샥 포인트가 들어가 있죠. 이런 거를 또 eyelet punching 디테일이라고 하는데 사람을 조금 더 분위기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자마자 알 수 있는 하객룩 자켓의 향기. 골드 버튼인데 가격에 비해 촌스러운 느낌이 전혀 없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죠. 저는 이렇게 타이랑 세트인 아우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또 컬러가 네 가지나 되니까 one pick 컬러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봐. 진짜 귀여워. 이런 건 진짜 봄에 입어야 돼. 딱 봐도 굵직굵직한 뜨개 짜임이 핸드메이드인 게 딱 티가 나죠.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이랑 잘 어울리고 입으면 정말 포근할 것 같아요. 근데 또 집업인 게 반전 포인트. 그리고 여기는 자체 제작도 잘합니다. 약간 이것은 겨울 수트이긴 한데 뽀글이 플리스 잠바예요. 약간 봄에 추울 때 쌀쌀할 때 편하게 걸치기 좋아 보여요. 이거 하나 있으면 그냥 코지한 데일리 룩 완성. 그 다음 쇼핑몰은 헉! 클랐다. 쇼핑몰 이름이 클랐다예요. <laughs> 그 다음 쇼핑몰은 클랐다입니다. girlcore 쇼핑몰 맛집 하면 저는 요즘 여기인 것 같아요. 자체 메이드 상품들도 분위기가 미쳤더라고요. 진짜 클랐다. 키득키득 트렌디한 핀터레스트 무드. 엄청 데일리한 느낌은 또 아니긴 하거든요. 그치만 난 오늘 멋지고 싶다, 꾸몄다 이럴 때 딱입니다. 가격도 괜찮아요. 일단은 이것부터. 작고 오밀조밀한 퍼들이 촉촉하고 대박일 것 같은 가디건이에요. 팔 기장이 되게 길어 보이죠? 그 핏한 가디건이라서 잠가서 입는 것도 예쁘지만 푸는 것도 자연스럽고요. 그리고 올해 체크 패턴과 함께 동시에 주목해보면 좋을 패턴은 도트 패턴입니다. 땡땡이. 아, 귀엽다 귀여워. 네이비랑 핑크 진짜 어떻게 참아요? 단추도 동글동글하게 들어가 있고요. 좀 많이 짧은 기장인 것 같아서 부담스럽다면 이 안에다가 길게 내려오는 셔츠나 블라우스 함께 매치하는 것도 괜찮겠죠? 그리고 요즘 느낌 물씬 나는 레이어드 니트가 있는데요. 제품만 봤을 때는 그레이 가디건 안에다가 블루 가디건을 두 개 입었나 보다. 레이어드 한 것 같지만 사실은 일체형입니다. 소매 끝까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진짜 레이어드 겹쳐 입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작년 FW 제품인 것 같은데 후드 집업이에요. 가슴팍에 이렇게 하트가 딱딱 영롱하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주머니 부분에 셔링 잡혀있는 거 보이시죠? 센스 뭐야. 후줄근한 느낌도 전혀 없고 편해 보이는데 와 이거 예쁘다 라는 말 나올 것 같은 아이템이에요. 마지막 쇼핑몰은 베니토. 자체 제작 맛집 중에서 퀄리티가 가장 괜찮은 곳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메이드 제품들 많이 구매해서 입어봤는데 지금까지 구매한 건 다 성공이었어요. 만족 만족. 깔끔하고 좀 우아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하객룩, 출근룩 고르기 편하고 후기가 진짜 많아요. 리뷰 참고하기에도 편하고요. 가성비 좋은 트위드가 필요하다 한다면 베니토 한번 가보세요. 5만 원대 스웨이드 자켓이라니. 각 잡힌 탄탄한 느낌은 아니고 약간 유연해 보이죠? 노카라니까 이 안에 심플한 블라우스나 뭐 티셔츠 같은 거 기본 이너랑 다 궁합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런 게 약간 딱 진짜 예쁘고 귀여운 트렌치코트의 정석이잖아요. 기장이 너무 긴 것도 아니고 너무 짧은 것도 아니고 하프라기에는 좀 긴 편? 키 관계없이 누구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소매 한번 접어주면 좀 더 발랄한 느낌? 요것도 진짜 군더더기 하나도 없는 딱 봐도 진짜 완벽해 보이는 퀄리티 좋은 트위드 자켓인데요. 단추가 또 아우터 컬러랑 비슷하게 마감되어 있어서 담백한 느낌이 있어요. 진짜 많이 신경 쓴 게 느껴져요. 트위드 느낌이 덜한 게 필요하다 한다면 이런 것도 예쁘죠. 이건 딱 미니멀한 감성이 있어요. 단추가 특이하죠. 이거는 약간 길다란 실 같은 골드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도 있고요. 이 안에다가 편한 반팔티 걸쳐주면 하객룩도 예쁘지만 출근룩으로도 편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봄맞이로 예쁘게 입기 좋은 옷자랄 아우터 맛집 보여드렸는데요. 올해 또 신상이 궁금한 제품도 댓글로 말씀 주시면 그것들 참고해서 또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바이.